고래 싸움에 새우 등 터진다는 말이 있습니다. 지금 늘 이런 말씀을 드려왔는데요. 지금 이재명 정권을 무너뜨리는 것은 우리가 장동혁이라든가 보수 우파의 힘이 아니고 스스로 댐이 무너져야 된다. 댐이 무너질 때는 바로 구멍이 나고요. 조그만 바늘 구멍 하나가 큰 댐을 무너뜨리게 되는 거죠. 그 시발점이 서서히 일어나고 있는 것이 뭡니까, 조짐이 보이고 있습니다. 이 앞전부터 많은 그런 방송을 했습니다. 저 외부의 힘이 지금 아니고요. 지금 자당 안에서 지금 뭐 구멍이 날 것이다는 늘 예언을 말씀을 드려왔습니다. 안녕하십니까, 팔봉쌤입니다. 수십 년 동안 이 철학을 연구하고 있고요. 현재도 사주명리로서 인생상담, 기업상담, 자녀상담, 건강상담 여러 가지 상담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이재명 사주, 정청래, 조국, 박범계 뭐 이런 그죠? 김어준이와 또 이렇게 개딸과 이런 관계 여러 가지를 풀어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그래서 자당이랑 현재 자당에서는 이제 더불당을 얘기하는데요. 더불당 안에서 또 싸움이 일어나서 그 권력의 싸움에서 이재명 정권이 무너진다, 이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장동혁 의원하고 지금 대표하고 그 안에 자당의 힘은 결국적으로 도라미 탑을 될 지금 공산이 굉장히 큰데요. 그것은 내란당이라든 내란 프레임이라든가 또 내란을 뭐 도왔다는 그죠? 이런 공조세 이렇게 해서 그 올가미를 쉽게 다 벗어날 수는 없고요. 또 이재명의 어떤 욕심, 그죠? 욕심과 검찰이라는 걸 두고 결국은 이제 정청래와 이재명의 줄다리기에서 결국은 박범계부터 해서 이제는 내인데 공천을 줄 수 있는, 또 지방선거에 공천을 줄 수 있는 이런 줄다리기에 지금 최고의 정점을 찍은 이재명보다는 정청래 쪽으로 지금 줄을 댈 공산이 많죠. 국회의원들은 배지를 살아남아야 되고 지방선거에서 정청래가 이길 공산이 지금 상당히 많습니다. 정청래 사주를 보면요. 특히 내년 후년 굉장히 살아나는 그런 운세를 가지고 있는데요. 그러면은 이재명과 정청래의 싸움에서 정청래가 이기게 되는 그런 운세가 나오는데요. 결국적으로 정청래는 자기 세력을 가지고 내년 8월 다시 전당대회에서 다시 뭐 당대표가 되면은 그 다음에 국회의원 공천권까지 가지는 거죠. 가지게 되면은 결국 지금 현재 국회의원들은 배지만 보면 살고 있지 않습니까? 배지를 위해서는 무슨 짓을 또 오늘의 뭡니까? 아군이 내일 적이 되는 그런 사람들이고 배신을 밥 먹듯이 하는 사람들이죠. 배지를 위해서는 무슨 배신도 할 수 있는 사람들인데 정청래가 내년에 바로 지방선거를 이기면서 공산이 많죠. 그러면서 바로 정청래 쪽으로 줄대는 사람이 많은데 그 약삭빠른 박범계가 최고 먼저 지금 줄을 대고 있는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국회의원 배지를 보는 거죠. 이 배지를 위해서는 이자들은, 그죠, 무엇이라 다 팔아먹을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이죠. 나라도 팔아먹을 수 있는 사람들인데, 결국적으로 이재명이가 적대하고 지더라도, 적대시하더라도 지금 정청래 쪽으로 가는 거죠. 그 정청래는 검찰 개혁을 지금 강하게 드라이브를 걸고 있는데요. 이재명이는 좀 살살 하고 싶은 거죠. 만약 막상 대통령이 되어 보니 요 검찰을 좀 잘 써먹어서 요리조리 좀 요리를 하고 싶은 거죠. 그렇게 검찰개혁, 검찰개혁, 검찰의 도둑놈이다 했는데 대통령 되고 보니 이 검찰만큼 좋은 게 없거든요. 내가 입맛에, 그죠, 이렇게 써서 제사에 좀 쓰고 명절에 좀 쓰고, 그렇지 않습니까? 또 이렇게 휴가 때 좀 쓰고 이렇게 하는 게 가장 좋은 게 검찰입니다. 그죠? 또 내인데 말 좀 안 듣거나 길들이려 그러면은 검찰을 부려서 좀 이제 국회의원도 좀 길들이고 자당의 당도 좀 길들이고 이렇게 할 수가 있는데요. 이 검찰을 뭡니까? 완전히 힘을 다 빼고 그냥 기소처 뭐 이런 식으로 힘을 다 빼려 하니 지금 정청래는 지금 강한 드라이브를 걸어야만이 개딸들을 가져갈 수 있는 거고 김어준을 가져갈 수 있는 거죠. 그런데 강성으로 지금 나가지 않으면은 정청래는 개딸을 뺏기게 되는 거죠. 어디를 뺏깁니까? 강한 또 이렇게 상대자가 있죠. 조국으로 뺏기게 되는 겁니다. 조국이 지금 호시탐탐 노리고 있으니까요. 그래서 정청래는 강하게 나갈 수밖에 없습니다. 조국은 처음부터 굉장히 지금 강한 드라이브를 걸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지금 개딸들이 좋아하는 것은 강한 사람을 좋아하고 강한 드라이브를 좋아하는 거죠. 근데 정청래마저 만약에 우유부단 해버리면은 개딸들은 다 강한 쪽으로 넘어가 버리는 거죠. 개딸들이 어차피 지금 이재명을 대통령 만들었고요. 김어준이가 만들었지 않습니까? 그러면 김어준이와 개딸들은 어디로 움직였습니까? 돈벌이 되고 강성으로 움직이는 거죠. 김어준이는 돈벌이 되는 쪽으로 움직이고요. 그래서 김어준이 방송에 벌써부터 여러 사람들이 지금 들락날리고 있지 않습니까? 김어준의 방송에 유튜브 방송 나가는 사람들은 신고식을 하러 나가는 겁니다. 미국 갔다 와서도 나가고요. 또 어디 가서 무슨 일만 있으면 김어준이 방송 가서 떠들면은 개딸들이 보게 되고요. 개딸들이 응원을 해주니 김어준이 방송은 바로 자기들 입장에서는 효자 방송이죠. 보수 우파 쪽에서 봤을 때는 역적의 방송이고 가짜 방송이고 내란을 만드는, 그죠, 방송이고 총칼을 들었다, 뭐 따발총을 쏘았다, 뭐 여러 가지 김어준이가 그죠, 뭐 한동훈이를 저격한다, 뭐 이렇게 하면서 탄핵을 만들어낸 장본인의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장본인의 또 방송이지 않습니까? 그 방송을 좌파들은 엄청나게 좋아했는 거죠. 그것을 또 잘 적절히 이용했는 것이 이재명이고 또 그지 않습니까? 그 방송을 다시 또 활용하려는 것이 또 정청래가 되는 거죠. 그런데 김어준이 입장에서는 보니까 이제는 이재명에서는 큰 돈이 될 게 없는 거죠.
자, 우리 방패와 창이 있는데요. 이재명이는 내가 다 가졌으니 이제는 방패가 되는 거고, 창은 누굽니까? 정청래, 김어준, 개딸이 되는 거죠. 개딸도 이재명이니까는 이제는 재미가 없는 거죠. 이재명이를 만들고 막 싸우고 할 때는, 이재명이를 요리하고 이재명이 칭찬도 할 때는 재미가 있었는데, 이재명이는 다 가졌기 때문에 이제는 이재명에 대해서는 재미도 없고 스릴도 없는 거죠. 다시 한번 정권을 창출하는 제2인자 쪽으로 고개를 돌리면서, 개딸들은 재미를 보려고 하는 거죠. 그 개딸들의 최고의 또 정점에 누구 있습니까? 김어준이가 있는 거죠. 자, 개딸들은 우유부단하거나 뭐 이런 것보다는 액션이 강한 지도자, 강한 사람을 원하는데, 지금 조국이가 호시탐탐 노리고 있으니 정청래는 우유부단하거나 어영부영하다 보면은 조국 쪽으로 다 뺏길 공산이 큽니다. 크기 때문에 정청래는 이재명과 적을 지더라도 강한 드라이브를 걸 수밖에 없는 거죠. 그것이 개딸들을 가져가고 김어준을 가져갈 수 있는 것을 정청래는 너무나 잘 아는 겁니다. 거기에 이제 강한, 그죠? 강성의 박범계가 붙으면서 많은 지금 국회의원들이 정청래 쪽으로 움직이기 시작했는 거죠. 그래서 이 국회의원들이나 검사들은 바람만 불면 갈대처럼 바람 불기 전에 누워버리는데요. 그 귀신같이 냄새를 잘 맡는 겁니다. 예, 그렇죠. 그래서 냄새를 맡는 것이 뭐냐? 정청래 쪽으로 붙어야 내 배지가 안전하고 다음에 공천을 받을 수 있다. 또 지방선거에 나가는 사람들은 내내 수백 개의 지방선거에 어떤 타이틀이 걸리지 않습니까? 거기에 공천 받는 사람들이 누구다? 이재명을 주는 것이 아니고 정청래가 공천을 주니 정청래 쪽으로 지금 힘이 실리는 거죠. 그래서 정청래 사주를 보면은 편관격이라 하는 것은 굉장히 권력의 욕심이 상당히 많은 사람입니다. 그죠? 그리고 역마살이 많은 이런 사람은 욱하는 기질도 있거든요. 그렇죠? 아주 그 이재명이가 치밀한 어떤 계산 아래서 사람을 목조인다면은 정청래는 오히려 카리스마는 정청래가 더 많다. 파격적이고 먼저 수류탄 던지고 뭐 화염병 던지는 거는 정청래가 더 강한 거죠. 이재명이는 안 하는 척 하면서 뒷담화를 치는 게 이재명이고요. 정청래는 오히려 앞에 대놓고 할 수 있는 사람인데 강성입니다. 그래서 개딸들이나 김어준이가 더 좋아할 수 있는 사람은 이재명이 쌩 까는 것보다는 정청래를 더 좋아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개딸들의 입에 딱 맞는 말을 하고 딱 액션을 취하게 되는 겁니다. 그죠? 그래서 이재명이와 이제 정청래는 바로 이제 적이 되는, 그래서 이재명이는 사면초가에 빠지는데요. 그것이 트럼프하고 연관이 있는 겁니다. 자, 트럼프하고 날아가서 지금 그 관세 합의문도 지금 받아내지를 못하고 그냥 뭐 자랑질만 하고 협의가 잘 됐다 하는데, 갔다 와서는 지금 태도가 완전히 달라지죠. 그것이 누굽니까? 바로 장동혁이가 있는 거죠. 장동혁이하고 좀 만나자 이렇게 하면서 영수회담을 하자 하면서 뭔가 지금 그죠, 정청래하고는 지금 물꼬가 트이지 않으니까 이쪽으로 유화정책을 쓰면서 장동혁이 쪽으로 지금 손을 내밀고 있는 거죠. 그래서 장동혁이는 저 주제를 잘 선택을 해야 되고 좀 청구서를 잘, 먼저 이재명의 손을 뻗었으니까 뭔가 내가 받을 수 있는 청구서를 좀 잘 내비쳐야 되겠죠. 그것을 잘 받으려고 보수 우파 쪽에서는 지금 많이 바라고 있는데, 과연 장동혁이가 그렇게 지금 공약을 걸고 내가 뭡니까 대표 될 때는 공약을 많이 걸었는데 그것을 잘 할 수 있을지 지금 많이 쳐다보고 있는 겁니다. 거기서 어떤 사람은 오히려 뭡니까 전한길 당이 되지 않느냐, 또 극우들과 전한길들이 다 가져갈 수가 있고 때로는 김민수가 다 가져갈 수가 있는 것이 아니냐. 자, 장동혁이가 과연 한동훈을 쫓아낼 수 있느냐, 또 한동훈이 또 따르는 한바들을 쫓아낼 수 있느냐, 이것이 된 장동혁의 최고의 지금 걸림돌이자 숙제가 되는 거죠. 그런데 팔봉쌤이 보기에는 야, 그렇게 만만하지가 않은 겁니다. 장동혁이 사주를 보면요, 그래도 그거 카리스마도 있고 추진력도 있는데 이 사람 인성이 강한 사람입니다. 인성이 강한 사람은 결과적으로 사람을 잘라내는 데는 모질지는 못하는 것이 이 장동혁 사주의 단점입니다. 모질지는 못하는 거죠. 지금 다 해도 107명 받고 되지 않는데요. 거기에서 꽁지 떼고 대가리 떼고, 그죠? 우리 죽도시장, 포항의 죽도시장이라고 있는데요. 고등어 한 마리 있어서 안 그래도 지금 뭡니까? 고등어가 비싸서 지금 몇 마리 사지도 못하는데 거기다가 머리 떼고 꽁지 떼려니 장동혁의 싸울 힘이 없어지는 거죠. 그래서 장동혁은 지금 상당히 지금 고민에 빠지게 될 수밖에 없다. 대가리라는 건 뭡니까? 지금 보수 우파의 극우 세력, 그죠? 그리고 기득권 세력이 뒤에서 지금 숨지고 있었던 국회의원들 한 8, 90명이 되겠죠. 이런 자들의 목소리를 외면할 수가 없고요. 그 자들은 좀 조용히 가서 배지를 지키고 싶고요. 그런데 지금 장동혁을 찍어준 사람들은 강성들이죠. 바로 그죠. 그 국힘당 안에 어떤 강성들이 장동혁을 뽑아줬는데요. 장동혁이 지금 윤 어게인을 원하고, 그죠? 바로 면회를 가기를 원하고, 김건희 여사는 면회를 원하고, 또한 바로 지금 윤 대통령을 구하는데 앞장서주기를 바라고, 또 극우 세력들, 저 광화문 세력, 전광훈 목사님부터 다 같이 함께 가기를 원하고요. 오로지 한동훈이만 쳐내주면은 된다. 한동훈의 세력, 그죠? 탄핵에 찬성했던 이자들만 쳐내주면은, 그죠? 또 당원들, 핵심 당원들, 강성 당원들 입에서 맞는데, 과연 그것을 할 수 있을지가 지금 장동혁은 딜레마에 빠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시간은 가면서 강성들은 빨리 뭔가 쳐내서 답을 주길 제사장을 처리기를 바라는데요. 지금 장동혁 아직까지 제사장도 못 보고 있는 그런 실정에서 이 시간이 가게 되면은 이 당원들의 강성 당원들은 시간을 그렇게 많이 주지를 않습니다. 정치 쪽에서는 굉장히 협조도 빠르지만 배신도 빠르고 실망도 빠르게 움직이는 거죠. 그래서 아마 음력 7, 8, 9월 안에 장동혁이는 결과를 내지 못하면은 음력 10월이 넘어가면서는 팽당할 수가 있어서 오히려 실망 당원들이 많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도라무 타불당이 될 수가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그러나 장동혁 의원의 사주를 보면은 화려한 말솜씨, 화려한 얼굴, 여러 가지 뭡니까 액션, 또 공약은 좋았는데 이 실천하기가 그렇게 만만치가 않고요. 지금 또 한동훈이가 그죠? 그 검사 출신이라서 어떤 싸우는 데는 한동훈이 일각이 있어서 이자가 또 조경태와 손을 잡고 또 안철수와 손을 잡고 만만하게 물러날 자들이 아니니 결국적으로 오히려 저런 자당에 여기서 우유부단 하면서 어영부영 하다 보니까 결국적으로 정청래와 조국, 김어준, 개딸을 도와줄 수 있는 오히려 잔치집에 춤만 춰주는 그런 꼴이 당할 수 있다. 그래서 장동혁 대표는 지금 한시가 바쁩니다. 빨리 결과를 내보내야 되고, 좀 출혈이 있더라도 출혈이 있고, 그죠? 고기를 한 마리 사서 머리 띄고 꽁지 떼면 물을 게 별로 없죠. 그렇지만 뛸 것도 뛰지 않으면은 지금은 장동혁은 또 결국적으로 팽당하는 거죠. 그럼 처음부터 같이 함께 가자고 했는 오히려 김문수 그죠? 어떤 전 대통령 후보 쪽으로 어떤 동정심이 갈 수가 있는 거죠. 지금은 오히려 김문수 후보가 뭐 그죠? 뭐 여러 가지 김덕수라든가 그지 않습니까? 또 부정선거를 얘기 못한 사람을 낙인이 찍혀 있는데요. 오히려 지금 장동혁 대표가 오래 잘 하지를 못하면 바로 자기 공약을 그저 실천을 하지 못하면은 오히려 김문수 후보 차라리 그렇게 차라리 다 같이 함께 가자고 했는 사람이 더 옳은 사람이 아닐까, 이렇게 여론은 순식간에 바뀔 수도 있다는 거죠. 그래서 장동혁 대표의 책임과 액션이 굉장히 바쁘게 카리스마 있게 지금 결과를 내놔야 되죠. 그렇지 않으면은 이 정청래와 이재명 싸움에 그냥 꼭두각시처럼 춤만 춰주는 그런 역할이 될 수가 있다. 그럼 지방선거에서 져버리면은 장동혁 대표도 또 늘어와야 되겠죠. 그래서 지금 오히려 지방선거에서는 이쪽 정청래 쪽이 이길 공산이 굉장히 큽니다. 그래서 만약에 장동혁이 잘 하지를 못하면은 정청래의 그냥 잔치집에 그냥 그지 않습니까? 꼭두각시 각설이 받고 되지를 못하는 거죠. 그러면은 다시 한동훈계가 득세를 할 수가 있고요. 오히려 장동혁이 꼭대기에 올라설 수 있고, 오히려 장동혁 쫓아내려 하다가 그죠, 뒷덜미를 물리는 그런 공산이 올 수가 있다. 그죠? 오늘은 그래서 이재명 사주와 또 이 정청래, 김어준, 개딸 이런 사주를 보면서요. 정청래는 그죠, 결국적으로 김어준과 손을 잡게 되고요. 김어준 뒤에는 또 개딸들이 있는 거죠. 개딸들은 굉장히 강성을 바라고 있다. 그 강성에서는 조국이 더 강성이니 정청래는 이재명이가 지금 적대시하지 않고 지금 우유부단하다가는 개딸까지 뺏기게 되니까 앞으로 정청래는 더욱더 강성으로 나가게 되는데요. 그래서 이재명이는 지금 트럼프에 팽당하고 지금 이쪽에 정청래에서 팽당하고요. 개딸인데 팽당하고 김어준이까지 돌아서니 결국은 이재명은 사면초가에 빠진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팔봉쌤입니다. 감사합니다.